오늘은 오십 대가 준비하기 좋은 자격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십 대 이후에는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현재 일을 더 전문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자격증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어떤 자격증을 선택해야 할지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. 오늘은 실생활에서 유용하고 재취업이나 창업에도 도움이 되는 자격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추천 자격증은 조리기능사입니다. 조리기능사는 한식, 양식, 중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취득할 수 있으며 자격증을 통해 요리의 기본부터 전문적인 조리법까지 익힐 수 있습니다. 특히 요리 창업을 준비하거나 프랜차이즈 매장을 운영할 때 이 자격증이 큰 도움이 됩니다. 조리기능사 시험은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으로 구성되며 기초적인 조리 지식과 기술만 익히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. 두 번째는 바리스타 자격증입니다. 최근 카페 창업이 인기 있는 만큼 바리스타 자격증은 창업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자격증입니다. 커피 추출부터 라떼 아트까지 전문적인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소규모 창업에도 적합합니다. 시험은 이론과 실기로 나뉘며 커피의 기본 지식과 머신 사용법을 익히면 어렵지 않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공인중개사입니다. 공인중개사는 부동산 관련 자격증으로 오십 대가 많이 도전하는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. 부동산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법적 지식을 익히는 것이 필수이며 부동산 중개업을 창업할 수 있는 전문 자격증입니다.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일 차와 이 차 시험으로 구성되며 합격률이 다소 낮지만 꾸준히 준비한다면 충분히 도전할 만합니다. 부동산 중개 외에도 부동산 관리업이나 부동산 관련 컨설팅 업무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입니다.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는 일정 시간의 이론 교육과 실습을 이수한 후 시험에 합격해야 합니다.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노인 요양시설, 재가 요양서비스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컴퓨터 활용 관련 자격증입니다. 대표적인 자격증으로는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과 아이티큐가 있습니다. 이 자격증은 기본적인 컴퓨터 사용법부터 엑셀, 파워포인트, 워드 등 사무 업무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. 컴퓨터 활용 능력은 다양한 직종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재취업을 준비하거나 일을 계속 이어가고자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할 자격증은 반려동물 관련 자격증입니다. 반려동물 행동교정사, 반려동물관리사, 펫코디네이터 같은 자격증은 반려동물 산업이 커지고 있는 현재 시장에서 유망한 자격증입니다. 반려동물 관련 자격증은 반려동물 미용, 훈련, 건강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키울 수 있는 자격증이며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에게도 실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자격증은 실생활과 재취업, 창업에 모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. 본인의 관심 분야와 목표에 맞춰 적합한 자격증을 선택하고 도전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앞으로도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